제십팔 대 대선을 앞두고 전국 최하위를 기록하고 있는 인천시 투표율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시의 미디어 홍보 활성화를 위한 미디어 홍보 자문위원 위촉과 함께 회의가 시청 중회의실에서 개최됐습니다. 이색적인 멕시코 요리를 만나볼 수 있는 타코시엘로를 소개합니다. 십이월 십칠일 민트티비 뉴스 시작합니다.
그동안 인천시의 투표율을 자세히 살펴보면 지난 십구 대 총선 때는 열여섯 개 시도 중 십육 위, 십칠 대 대선에서는 십오 위, 십팔 대 총선에서도 십오 위를 기록했었습니다. 인구수 대비 투표율이 전국에서 하위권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문제는 뭘까? 일각에서는 인천의 투표일에도 근무를 해야 하는 중소기업이 몰려있기 때문이라 말하지만 전문가들은 정치에 대한 시민들의 관심도가 부족하기 때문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인천은 정치적으로 해결해야 할 현안들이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천 시민들이 정치에 대한 관심이 부족하고 또 따라서 투표율도 낮은 실정입니다.
인천은 현재 재정 문제와 이천십사 인천 아시아 경기대회 등 큰 현안들을 앞두고 있습니다. 때문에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선 좀 더 정치에 관심을 기울이고 적극적으로 투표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코앞으로 다가온 제십팔 대 대선, 인천 시민 모두가 참여해 인천의 자존심을 회복하는 계기가 되길 기원해봅니다. 민트티비 뉴스 오병민입니다.
미디어 홍보 자문위원회가 출범했습니다. 시정 매체에 대한 다양한 전문가들의 참여를 통해 시정 매체를 효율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입니다. 지난 십삼 일 시청 중회의실에서 허종식 인천시 대변인이 김민영 인천여성닷컴의 발행인 외 일곱 명으로 위촉된 미디어 홍보 자문위원들에게 직접 위촉장 수여를 하며 임명을 알렸습니다.
우리 인천시가 지금 발행하고 있는 여러 잡지나 책자들하고 또 인터넷 방송이나 인터넷 신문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좀 많은 의견을 주시면 저희 인천 시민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위촉식 후에 이어진 토론회에서는 임명된 위원들이 시정 미디어 방송의 운영 방안에 대해 다양한 아이디어를 내놓았으며 시는 이 의견들을 취합해 내년도 운영에 적극 반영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오늘 위촉된 홍보자문위원회는 일 년 임기 기간 동안 각종 모임 등을 통해 시정 매체에 대한 기획 방향을 검토해 나갈 방침입니다. 미디어 홍보 자문위원회의 경험을 바탕으로 시정 홍보 매체가 시민들의 욕구에 부합하는 콘텐츠로 나아가길 바랍니다. 민트티비 뉴스 변혜영입니다.
한여름의 크리스마스, 상상이 되시나요? 남반구에 있는 멕시코는 지금 여름이라고 하는데요. 추운 겨울 따뜻한 멕시코로 잠시 여행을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 제가 지금부터 멕시코의 뜨거운 맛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가게에 들어서자 외국에 온 듯 이색적인 인테리어가 눈에 띕니다. 십이월을 맞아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꾸며진 내부가 꼭 고급 바 같기도 하고 음식점 같기도 한데요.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들어와 보니까 분위기가 되게 독특한 것 같아요. 분위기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보통 한국에서는 이제 밥집에서는 밥만, 커피집에서는 커피만 이렇게 먹는데, 어, 많은 외국분들이 식사하실 때 맥주를 한두 잔씩 하세요. 그래서 저희가 그런 컨셉을 잡아서 일부러 식당, 어, 식당 겸 바를 오픈을 한 거예요.
멕시코 요리 전문점 타코시엘로에서는 미국계 멕시코 음식을 한국인 입맛에 맞게 재해석해 누구나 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음식과 함께 가벼운 칵테일을 곁들이면 분위기 있는 식사가 되겠죠? 와, 이렇게 한상 가득 차려진 멕시코 음식을 보니까요. 벌써부터 군침이 꼴깍 넘어가는데요. 사장님, 음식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이거는 케사디아로 어, 고기와 치킨이 듬뿍 들어가 있어요. 근데 거기에다가 이제 저희 한국 분들이 좋아하시는 네, 이거는 칠리 핫도그인데요. 핫도그에다가 이제 어, 멕시코에서 많이 쓰이는 향신료 칠리에 소고기를 약간 섞고 그 위에 치즈를. 네, 이거는 저희 가게 이름 타코시엘로에서도 알 수 있듯이 저희 대표 음식이에요. 네. 저희 음식이 다 거의 야채랑 고기가 기본적으로. 이거는 타코 피자고요. 보통 멕시코 정통 음식에서는 찾아볼 수는 없지만 그 주방장님이 미국계라고 하시, 했잖아요. 예. 그 지역에서는 많이 먹는데요. 근데
올겨울엔 멕시코 요리와 함께 따뜻한 크리스마스를 보내는 건 어떠세요? 지금까지 맛있는 인천에서 시민기자 차지은이었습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시립교향악단이 오늘 삼십일일 종합문화예술회관에서 제야음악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음악회에서는 금난새 음악감독의 지휘 아래 테너 이재욱 등 삼 인의 성악가가 나와 가면무도회의 왈츠 등을 번갈아 연주할 예정입니다. 서구가 십칠일부터 삼 회에 걸쳐 주택 재개발 정비사업에 대한 현장 상담 창구를 운영할 계획입니다. 주민들은 현장 상담 창구를 통해 정비사업 관련 전문가에게 재개발 관련 궁금증에 대한 직접 상담을 할 수 있습니다. 부평구가 다문화 가정과 외국인을 위해 재사용 종량제 봉투에 영문을 함께 표기했다고 밝혔습니다. 구는 재사용 종량제 봉투에 한글과 영문으로 명칭과 사용 용도 등의 내용을 표기해 이십 리터짜리로 사십만 매를 제작해 배포할 계획입니다.